알씨라이프입니다. 지금 하도 제가 이제 많이 <laughs> 잊어버리다 보니까요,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자, 이게 무엇이냐? 하나는 십자 드라이브, 십자 렌즈, 하나는 그 부스터예요. 자, 우리 형님께서 많이 사용하시는 니트로럼블. 자, 알씨라이프에서 굉장히 저렴하고 착한 가격에 팔고 있는데 성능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 엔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어, 연료통부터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서보 있고, 서보가 앞뒤 서보, 좌우 서보 다 되는 제품이고요. 머플러까지 있는데 이 가격이 다 삼십만 원이 안 되는 이십구만 오천 원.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시동 장비 드리고 연료 드리고, 조종기는 지티 쓰리비, 엄청나게 좋은 지티 쓰리비까지 해서 자, 세팅해서 나옵니다. 바디는 몇 개지만요, 시동 거는 것까지 해서 하겠습니다. 시동 안 걸 때는 플러그 열어놓고 돌린 다음에 시동 잘 거는 방법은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엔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조건 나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세팅하러 갔으니까요, 바로 자, 이렇게 안 걸릴 때는요, 당기면서 당길 때는 살짝 위로 올려놓고 바로 바로 그다음에 각도 앵앵앵앵앵 앵앵앵 오케이. 자, 우리 학생 일로 오세요. 자, 자, 오른쪽으로 돌아 보세요. 앵앵앵앵. 우리 학생이 하고 있어요. 학생이요. 보세요. 네. 점프하려고? 아직 아직 점프 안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 좋아요. 점프 한번 해볼까? 점프 지금. 오른쪽. 점프 야! 아, 점프할 수 있어요. 자, 점프하지 못했어. 잠시만요. 다 튀고. 아이고, 뛰어가자. 일로, 일로. 발 잡고, 발 잡고, 발 잡고. 어때요? 오, 좋았어. 오, 아니, 아니, 이렇게. 점프 한번 해봐, 점프. 점프 안 되는데. 좀 더 멀리 가서. 좀 더 멀리 가야 돼, 이렇게. 멀리, 아니, 더 멀리, 더 멀리 가서, 이렇게. 점프 준비됐어요?
네.
점프! 갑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점프, 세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자, 이제. 자, 이제 제가 좀, 저, 좀 해볼게요. 우리 학생이 잡으세요. 우리 학생이 했는데 처음에는 잘 못하지만은 이제 좀 잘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이 깜짝.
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되죠. 원래 차가 시원시원하게 달려야 되죠. 점프도 시원하게. 우와. 자, 시동 거는 걸로 오세요.
자, 끌 때는, 자, 끌 때는 뒤로 잡아가지고 해서 톡 끄는 거예요. 자, 시동 킬 때는 이거 잡아놓고 땡, 땡기면 되고, 땡기면 되고, 쉽죠?
네. 네.
끌 때는 다시. 자, 이렇게 니트럼블 시동 거는 거하고 주행을 살짝 보였습니다. 우리 학생, 우리 학생이 아빠 선물 주는 게 잘 굴릴 수 있겠죠? 잘할 수 있겠어?
네, 해야지.
못할 것 같은데.
아니야, 못할 거. 아니, 이럴 수가. 못할 거다가 처음인데요. 할 수 있죠? 화이팅!
네.
화이팅 해봐.
네.
화이팅!
아, 무거워.
아야, 왜, 왜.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잘할 거예요.
화이팅!
알씨 잘하면 공부 잘합니다. 그치?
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했습니다. 짠. <laughs>